마스크와 칸막이 속에 오늘 수능 시험을 마친 수험생들.
네, 이번 추석에는 고향을 찾는 사람들이 줄면서
먼 발치에서 그저 아들이 가는 모습을 묵묵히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.
자영업자들이 스스로 생을 정리하는 사건이 잇따라 발생했습니다.
입장하시면 돼요.
접종 완료 후 14일이 경과되었습니다.
가까운 공원에도 가족 단위 나들이객들이 몰려 햇살 가득한 5월의 날씨를 만끽했습니다.
오래간만에 그냥 동생들 다 만나가지고 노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.
후배들의 응원과 부모님의 격려를 뒤로한 채 수험생들이 시험장으로 들어갑니다.
아들 많이 보고 싶을 거야. 사랑한다 우리 아들.
가족들이 만났습니다. 반갑고 즐겁고 건강을 위하여!
가족들과 즐겁게 건강하게 잘 보내기를 빌었어요.